자, 우리 형님들 또 오늘도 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형님께서 맡겨주신 게 뭐냐? 일단은 영웅 카드 5장 있고요. 중복 전설 도전 한번 가능하고 마법 인형도 영웅 중복이 4장 있습니다. 이거 도전할 거고요. 그리고 전설 TJ 쿠폰 있어요. 마법 인형 이것도 도전을 할 것이고, 그리고 오늘 신화 도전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스킬 카드 또 중복으로 신화 스킬까지 있어요. 아마 오늘 도전하시면은 다음에 신화 TJ 1억도 들어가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많이 안 바랍니다. 두 개만 성공하자. 신화 스킬, 신화 변신. 너무 욕심이 많나? 솔직히? 아니, 욕심이라고 할 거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마법 인형 합성 먼저 가겠습니다. 이걸로 먼저 생 도전 가고 그 다음 TJ 쿠폰 바로 갈 건데, TJ 쿠폰은 피닉스로 갈 겁니다. 갑니다. 첫 번째 도전. 확률 12%. 처음부터 시원하게 기분 좋게 떴으면 좋겠습니다. 재물 따윈 필요 없다. 시원하게 뜨자. 갑니다. 3, 2, 1. 가자. 가자! 갑니다. 전설. 전설업. 전설업. 와! 와, 쫄깃했다. 자, 인형 바로 갑니다. 정성을 다해서 내 거보다 귀하다. 내 거보다. 자, 알비노 피닉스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알비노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좋죠. 확인. 나머지 중복으로 갈게요. 멀리 보고 나머지 영웅으로 갑니다. 그렇지만 바로 뜰 거라고 생각하고 다이아 모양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머미로드 하나 딱딱딱딱 갑니다. 피닉스. 우리 형님 좀 원거리 멋있는 거 하나 끌고 싶은 거야 지금 인형을. 뒤에서 막 날개짓 하면서 휙휙 하면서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3, 2, 1. 하나의 아버지 뜨게 해주십시오. 갑니다. 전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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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 제발. 아, 열받아. 아, 모니터 꺼졌어. 아, 일단 형님 너무 죄송하고요. 우리에는 아직 변신이 남았습니다. 앞에 스타트라고 생각하시죠. 스타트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가겠습니다. 스타트. 아, 우리 형님이 전설 지금 중복이 하나 있으니까 아, 이거 해드려야 되는데.
재물 아니야. 차라리 여기서 중복을 떠라. 우리 형님께서 지금 가지고 계신 게 드슬, 아툰, 그리고 다크스타 조우 있거든요. 와, 근데 여기서 진짜 드슬이나 아툰 나와서 중복으로 바로 되면은 속 시원하겠다. 어차피 신화 실패 이거 도전해갖고 1억 실패한다고 해도 1억으로 나오면 좋거든요. 갑니다. 제발 쳐라. 줄 때 됐다. 진짜 줄 때 됐다. 갑니다. 3, 2, 1. 에이멘. 가보겠습니다. 번개야 쳐라. 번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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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어? 잠깐만, 중복? 중복 없어? 아! <laughs> 진짜. 아! 아, 짜증나, 진짜. 아, 진짜 나와도 맨날. 아, 중복 좀 나와라. 제발 중복 좀. 아니, 나와도 중복이 안 나와. 아, 열받아 죽겠네, 진짜. 아, 형님들 그거 아세요? 이게 사람이 나와도 이거 짜증나면은. 아, 번개가 쳐도 진짜 기분이 나빠요. 아, 진짜 열받아 죽겠네. 그렇습니다, 형님들. 아, 괜찮아요. 짜증낼 필요 없어요. 뜨면 돼요. 뜨면 되고, 일단은 우리 형님 그 신화 변신 가기 전에 스킬 먼저 갈 겁니다. 스킬 먼저 갈 건데, 아, 이거 앞에 재물 딱 하나 뭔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형님 좀 쓸게요. 타이밍 좀 보고 가야 되니까. 타이밍 좀 쓸게요, 형님. 죄송합니다. 재물 좋죠? 아이씨! 쓰면 안 되는데? 아, 이 와중에 컬레, 근거리 명중, 원거리의 피력일. 재물 다시 줄게요, 형님. 재물 다시 줄게요. 하나만 타이밍 좀 보고 갈게요. 오케이! 좋았어. 재물 너무 좋았고요. 타이밍 왔습니다. 타이밍 제대로 왔어요. 우리 형님께서 만약에 이거를 실패를 하신다고 할지언정, 실패를 하셔도 당연히 1억이 남긴 하겠죠. 그러나 떠야 됩니다. 1억 필요 없어. 떠야 돼. 회오리 어렵지 않아. 갑니다. 제발 뜰 수 있기를. 기도라도 하면서 합시다, 형님들. 가겠습니다. 신업, 신업, 신업.
애매. 갑니다. 3, 2, 1. 돌아라 회오리 제발 한 번만 돌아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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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데스샷. <laughs> 아, 진짜. 브레이크 스톰. 어차피 형님 다 있으신 거. 형님 어차피 이거 다 있으니까 이거 1억 들어갔으니까 다음에 <laughs> 나오면은 실패 TJ 한번 하고 바로 두 번 도전 가능하니까 준비하시죠. 바로 이제 갑니다. 신화 변신 TJ. 지금 중복 아툰 드슬 다크스타 조우 가고요. 갑니다 형님들. 모든 준비는 다 됐고요. 확인이 누르면은 바로 뜹니다. 이게 만약 신화 변신이 뜬다 그러면은 이거는 제법도 안 돼요. 바로 확정이 됩니다. 아, 부담 없이 할 수 없습니다. 부담 가지고 해야 됩니다. 부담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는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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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쓸 수 있다. 자, 오늘 연탄형님 신화 가져가시는 날 갑니다. 밑에 발바닥 누릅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정성을 다해서 게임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이랑 소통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한번 쳐라. 번개, 번개, 번개. 일단은 우리 그 연탄 형님께 저한테 이렇게 또 신화를 띄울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재밌는 또 컨텐츠 맡겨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은 연탄 형님께서 맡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띄울 수 있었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연탄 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게 형님께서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던 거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연탄 형님 신화변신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거 X 누르면은 바로 뜨거든요. 보겠습니다. PVP 근거리 추가됨이 3, PVP 마법 추가됨이 3, PVP damage reduction 3, 근거리 명중 3. 변신하겠습니다.
연탄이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아, 또 연창이 후원 10만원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또 쿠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형님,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바로 운전하세요. 실시간이었습니다. 얼른 형님께서 직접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잡아보시죠, 형님.